나사렛 수태 고지교회입니다.
아.
교회를 나와서 한 100여 미터 정도 가면 그 어린 시절 살았던 요셉의 집터, 그러니까 예수님의 집이었죠.
아. 네.
예수님과 부모님의 모습을 마리아 요셉 보시고 계시고요.
네. 네, 그러니까 요셉의 집터라고 하면은 그 예수님의 육의 아버지의 그런 집터.
그렇죠. 그럼요. 예. 이제 원래 살던 집은 이제 지하에 있는데 들어가자마자 그 위에 교회를 지으면서 요것은 이제 요셉의 집터 예배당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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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 정면에도 이제 어머니 마리아와 아버지 요셉 그리고 예수님의 아주 이쁜 그런 모습이 있고 이곳에서 이제 이렇게 미사도 드리고 또 예배도 드리고 특히 이 그림이 아주 유명한데요.
네. 네. 네.
자, 보세요.
네, 어떤 그림이죠?
이게 어린 시절 목수일을 배우는 예수님.
아, 네.
지하로 들어가면 바로 2000년 전 예수님이 사셨다고 하는 지하 동굴이 있는데 바로 요 층만 해도 위고.
네. 네.
자, 보시죠. 요게 원래 예수님이 살던 지하 동굴집인데 제가 20여 년 전만 해도요, 이곳을 들어갔다 나왔다 했었어요.
네. 아, 네. 네.
나와서 한 15분 정도 가게 되면 바로 가나 예수님의 혼인잔치 기념 이적을 일으킨 물로 포도주를 만든 요곳에는 이제 정교회와 카톨릭 두 곳이 있는데 요곳은 정교회인데 보시죠.
네. 네. 네, 네. 네. 네.
아, 그 다음에 요것이 가나에서만 볼 수가 있는 건데요.
네.
예수님과 마리아와 세례 요한 말고 바로 그 나다나엘과 시몬입니다. 이분들이 가나 출신이래요.
네. 그래요.
카톨릭과는 또 다릅니다.
네.
안에 들어가면 이제 온갖 성경의 이야기들을 이렇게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놨고요.
네. 어, 벽화가 훨씬 더 화려하네요.
예, 요게 바로 성지의 이제 그리스 정교회 또는 정교회의 교회를 들어가면 아주 볼 수 있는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네. 네. 아, 그게 좀 대표적인 정교회의 특징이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정교회를 나와서 이제 우리가 이번에는 이제 카톨릭 교회로 가는데 아마 요것이 우리 순례객들이 가장 많이 가는 곳이 아닌가.
네. 아, 어, 네.
예, 아마 프로테스탄트 우리 기독교는 그나마 이제 또 천주교와 더 유사하기 때문에 들어가게 되면 요즘에는요, 아주 재미있는 현상이 있는데 예수님이 결혼식을 축복하기 위해서 기적을 베푸셨기 때문에 부부가 왔다면 이곳에서 결혼식을 다시 한번 기념하는 축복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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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이렇게.
네, 좋은 또 어떤 추억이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겠어요.
그렇죠. 예. 자, 요것이 교회 지하에 있는 왜 이 교회가 그 이적을 베푸신 기념교회인지를 증명하는 겁니다.
네. 네, 저게 뭔가요?
요것이 이제 이 5세기 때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뭐 회당이라기도 하고 또 예수님의 그 이적을 기념한 교회이라고도 하는 그런 교회의 이제 그 유적지죠.
네. 네.
그 위에 지금의 교회가 세워진 겁니다.
네. 세워진 거고요. 네.
돌 항아리도 있고.
아, 이게 돌 항아리인가요? 그러면 여기에다 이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예. 가능성이 있는 거죠.
네.
교회를 나오면 바로 이게 나다나엘.
나다나엘.
예.
네.
뭐 예수님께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느냐 했던 그 나다나엘의 고향이 바로 가나랍니다.
네. 네. 네.